하지정맥류 수술했는데 또 혈관이 보이시나요? 어차피 수술해도 또 혈관 나올 텐데 하고 그냥 놔두면 나중에는 재수술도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정맥류는 수술 후에 재발을 잘하는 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정맥류 수술하고 나서 얼마나 잘 재발하나요? 라고 물으면 그 대답이 사실 간단하진 않아요. 논문을 봐도 하지정맥류 재발의 기준이 다르고 초기에 어떤 치료를 했느냐 또는 추적 관찰은 어떻게 어느 기간 동안 했느냐에 따라서 일관된 기준이 없다 보니 발표된 논문마다 차이가 너무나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정확한 숫자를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하지정맥류라는 병의 특성상 재발은 누구에게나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재발을 하는 원인은 처음 수술했을 때 완벽하게 이 혈관이 처리되지 못한 것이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또 우리 몸은 혈관을 없애놔도 또 만들어내요. 계속 만들어낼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신생혈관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또 처음에 수술하지 않았던, 원래는 괜찮았던 혈관이, 다른 혈관이 대복제나 소복제가 새롭게 하지정맥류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이제 수술했던 환자분 케이스를 좀 말씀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수술하신 분은 10년 전에 하지정맥류를 수술을 하셨던 분이셨어요. 좌측 대복제를 수술을 하셨던 분입니다. 여기서 대복제, 소복제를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 그림을 보시면 보이시죠? 이 사타구니에서 시작해서 발목까지 길게 내려오는 이 혈관이 대복제 정맥이라는 혈관이고, 이 뒤쪽에 오금에서 시작해서 종아리 쪽 뒤쪽으로 내려오는 짧은 혈관이 소복제 혈관입니다. 보통 저희가 수술할 때는 이 대복제나 소복제 이런 혈관들을 수술을 하게 돼요. 그래서 오늘 수술하신 분은 예전에 이 왼쪽에 있는 이 대복제를 수술을 하셨던 겁니다. 이 사타구니에서 시작해서 내려오는 이 혈관을 수술을 했는데 수술을 하고 나서 시간이 흐르니까요, 점점점 좀 혈관이 나오신 거예요. 혈관이 조금씩 보이네. 근데 좀 바쁘기도 하고 특별히 불편하지도 않으니까 그냥 놔두신 거예요. 병원 오기도 또 번거롭고 하시니까요. 그렇게 놔두다가 이제 10년 정도 되니까 혈관도 너무 많이 나오고 또 다리도 뭔가 불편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슬슬 이제 걱정이 되셔서 병원을 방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혈관이 문제인가 이제 초음파 검사를 제가 시행을 했어요. 초음파를 봤더니 우려했던 대로 이제 예전에 수술을 했던 좌측 대복제가 이제 재발을 했고요. 또 좌측 소복제는 예전에는 문제가 없던 혈관인데 또 새롭게 하지정맥류가 생기신 거예요. 이렇게 새롭게 하지정맥류가 생긴 소복제는 사실 수술하기가 어렵지가 않아요. 요거는 정말 간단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예전에 한번 수술을 했던 이 대복제 정맥, 이 혈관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한번 수술했던 혈관이 재발하는 경우에는 보시면은 원래는 이렇게 일자로 예쁘게 뻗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한번 수술해서 여기를 없앴다가 몸에서 혈관을 막 다시 만들어내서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일자로 예쁘게 뻗어 있지가 않아요. 이렇게 일자로 예쁘게 뻗어 있어야 우리가 카테터를 이 밑에서 쏙 집어넣어서 이 혈관을 이제 처리를 하거든요. 뭐 레이저나 고주파 카테터를 집어넣어서 뜨거운 열로 이 혈관을 폐쇄시킨다든지, 베나실 카테터 같은 거를 넣어서 cyanoacrylate 본드 같은 걸로 이 혈관을 붙여서 폐쇄시킨다든지, 어찌됐든지 이제 카테터가 진입이 돼야 이 혈관이 깨끗하게 처리가 되는데, 한번 수술을 하셨던 분들은 수술을 해서 한번 없앴다 보니까 중간중간 혈관이 없는 구간도 있고, 어느 구간은 막 꼬불꼬불하게 막 혈관이 얽혀가지고 카테터가 진입이 안 되는 구간도 있고, 이렇게 수술하기 어려운 케이스로 이제 변해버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수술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떤 수술을 해야 된다, 레이저를 해야 된다, 고주파를 해야 된다, 베나실을 해야 된다, 이게 정해져 있지 않고 환자분 케이스에 맞춰서 그때그때 이제 적합한 수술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고, 또 여러 가지를 접목시키는 경우도 많아요. 사실 처음에 혈관이 보였을 때 병원에 빨리 오셨으면은 처음 생기는 혈관은 큰 혈관이 길게 발달할 수는 없거든요. 작은 혈관들이 조금씩 나오는 거기 때문에 혈관 경화요법을 통해서 이 혈관을 막아줄 수가 있어요. 혈관 경화요법은 외래에서 경화제를 쏘는 주사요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외래에서 간단히 처리가 가능하고 수술실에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기는 혈관을 놔두다 보면은 이 혈관도 커지고 넓어지고 또 가지를 자꾸 뻗어나가기 때문에 주사요법으로는 이 혈관을 막을 수 없는 단계가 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이 혈관을 주사요법이 아닌 수술실에서 뭔가 수술을 통해서 처리를 해야 되는 단계가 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술 자체가 처음 수술하시는 분들처럼 교과서적으로 간단하게 끝나지는 않아요. 그래서 초음파로 어디가 재발을 했는지, 어디에 혈관이 새로 생겼는지 이런 거를 꼼꼼하게 다 찾아가지고 그 부위를 다 처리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환자분이 원하는 수술이 있어도 내가 뭐 안 아프다고 하니까 뭐 베나실을 하고 싶어요. 또는 나는 열처리를 하는 고주파 뭐 레이저 카테터를 사용하고 싶어요. 뭐 이런 게 있다고 해도 카테터가 진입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수술 방법에도 제한이 많아요. 어찌됐든지 오늘 수술하신 분은요, 일단 베나실 카테터를 이용해서 수술을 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발이 어떻게 됐냐 하면은 요 사타구니 부위가 혈관이 막 꼬불꼬불하게 막 얽혀 있었고요. 그리고 이 허벅지 요 아래쪽 부분에서 새로운 관통정맥이라는 길이 발달을 해서 또 아래쪽으로도 막 혈관이 생겨 있었거든요. 그래서 위쪽으로도 베나실 카테터를 집어넣어서 본드를 그 꼬불꼬불한 혈관 안으로 진입을 시켰고, 또 아래쪽으로도 한 번 더 카테터를 집어넣어서 위쪽에 관통정맥이 생긴 부분에도 본드를 저희가 넣어서 폐쇄를 시켰어요. 음, 다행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우리가 타겟으로 했던 혈관들의 본드를 다 진입을 시켜서 폐쇄를 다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아무리 제가 수술을 <laughs> 좋게 해드리려고 해도 완벽하게 처리가 안 되는 경우도 사실은 많이 있으세요. 근데 오늘 하신 분은 운이 좋게도 이렇게 베나실 본드를 사용을 해서 성공적으로 수술을 할 수가 있었지만, 이후에도 이런 분들, 한번 수술하고 재발한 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재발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수술 후에 다리를 잘 관찰을 하셔서 안 보이던 혈관이 보인다, 그럼 빨리빨리 병원에 오시는 게 좋으시고요. 병원에 오셔서 어디가 문제가 있나 빨리 확인을 받으시고, 또 오래 서 있거나 뭐 무거운 거 들거나 뭐 무리하시는 거 피해 주시면서 적절한 운동하면서 관리를 해주시도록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혹시 아, 내가 예전에 수술했는데 혈관이 좀 보인다. 근데 뭐 그냥 놔둘래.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있으시면은요, 이거 계속 방치하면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는다고 하잖아요. 나중에 또 고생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빨리 병원 오셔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적절한 치료 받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